M이 n보다 큰 두 자연수 엠엔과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서로 다른 네 이차식 에이엑스, 비엑스, 씨엑스, 디엑스에 대하여 엑스 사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m제곱 플러스 n제곱 x제곱 플러스 사분의 m제곱 마이너스 n제곱의 완전제곱이 다음 등식을 만족한다. 에이엑스의 상수항이 사이고 씨엑스의 x의 계수가 삼일 때 m 플러스 n의 값을 구하시오. 주어진 사 차식을 두 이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해야 하기 때문에 상수항을 다음과 같이 사분의 m 플러스 n, m 마이너스 n의 완전 제곱. 그러면 이를 분리를 해서 마이너스 사분의 m 플러스 n의 완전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m 마이너스 n의 완전 제곱으로 해주면 되고요. 그리고 이를 합해주면 x의 이 차항의 계수가 되겠죠. 그래서 x제곱을 기준으로 한다면 이것이 이 차 방정식의 형태가 되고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합과 곱의 관계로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 이 차식은 상수항이 음수가 되죠. 근데 A 다항식의 상수항은 사, 양수가 되기 때문에 이 모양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양을 바꿔야 되는데 이 식은 보면 어, 제곱 마이너스 제곱의 형태가 되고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를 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 주고요. 여기서 이 네 개를 어, 조합을 해서 다시 이 차식을 만들 텐데요. 첫 번째로는 x 플러스 이분의 m 플러스 n, x 플러스 이분의 m 마이너스 n으로 묶어주고, 두 번째는 나머지 것을 묶어서 나타내주고, 그 다음에 전개를 해주면 x제곱 플러스 어, 엠엑스가 되죠. 네. 그 다음에 플러스 곱하면 사분의 m제곱 마이너스 n제곱이 됩니다. 두 번째 항도 마찬가지로 x제곱 마이너스 엠엑스 플러스 사분의 m제곱 마이너스 n제곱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어, 상수항이 모두 어, 양수가 되니까 사분의 m제곱 마이너스 n제곱이 사가 되고, 그래서 m제곱 마이너스 n제곱은 십육이 되겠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어, 일 차항의 계수가 어, 양수가 돼야 되는데 마이너스 엠엑스는 음수가 되죠. 그러면은 어, 여기서 위치를 또 조합을 다시 바꾸어 가지고 x 마이너스 이분의 m 마이너스 n과 x 플러스 이분의 m 마이너스 n으로 위치를 바꾸어서 전개를 해주면 여기서 일차항의 계수가 삼, 즉 양수가 되는 것은 n이 삼일 때가 됩니다. 자, 그러면 n이 삼일 때가 되면 앞서 m제곱 마이너스 n제곱이 십육이었으니까 m은 오가 되고 문제에서 물어본 m 플러스 n은 삼 플러스 오, 그래서 팔이 됩니다.